밥값 안 내고 사는 사람들 특징입니다. 첫 번째로 자기 돈으로 남에게 밥을 절대로 안 산다. 이 철칙입니다. 두 번째로 틈만 나면은 얻어먹는 자동차 헤드라이트 같다. 어디 얻어먹을 데 있나 늘 살피며 다닙니다. 세 번째로는 남이 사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. 네 번째로는 꼭 비싼 한우를 시키고 또 사주는 사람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아줌마 여기 3인분 추가요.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다음에 내가 살게 절대로 말을 안 한다. 일곱 번째, 모인 자리에서 순간 포착해서 밥 살 사람을 자기가 아예 지목한다. 여덟 번째, 교회 행사 때 자기 돈으로 하는 것처럼 생색을 낸다. 아홉 번째, 10년 만에 국밥 8,000원짜리 한 그릇 사주고 온갖 생색을 다 낸다. 열 번째, 자기를 위해서는 온갖 좋은 것을 다 한다. 11번째, <clears throat> 어디 놀러 간 것, 해외여행 다닌 것 사진 찍어서 맨날 자랑한다. 12번째, 가장 의롭고 정의로운 척을 한다. 이런 사람들이요, 얼마나 정의로운 척을 하는지 몰라요. 이 특징 내가 연구를 했어요. 13번째, 나는 이런 사람들을 사나이로 부르지 않고 쪼다로 부른다. 예수님 말씀이요, 틀림이 없습니다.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. 여러분요, 세계 부동의 1위가 미국입니다. 그들은요, 선조들이 그 바탕 위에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요, 주는 것이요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. 우리나라도요, 예수 믿고요, 주는 것에요 잘할 때는요, 얼마나요 경제가요 성장이 빨랐는지 모릅니다. 왜 서울의 부자 동네에 사람들의 자식들이 그렇습니까? 교회도 안 나가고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자기 아버지는 유명한 사람인데 왜 그렇습니까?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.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습니다. 신기합니다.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식들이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희한하게 세월이 흐르면 이런 사람에게 희한하게 똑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. 그 다음에 교회를 사랑하는 자식이 안 생깁니다. 세 번째로는 영혼이 건강한 자식들이 태어나지 않습니다. 참 신기합니다. 그래서요, 우리는요, 어려워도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실천하면서 살면은요, 무엇으로든지